두 장 정도 넣으면 훨씬 깊은 맛이 나니까.
오, 딱. 오, 소름.
두 배로 늘려서 한번 넣어보죠.
안 팔리면 뭐 제가 다 먹죠. 450톤이요?
예.
무 30톤만 사주시겠어요?
110kg?
110톤. 그러겠네요.
110톤? 이게?
네, 110톤이에요. 이거 하나가. 이거 하나가.
이게 그러면 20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1kg 정도 되면은 양이 얼마나 돼요?
1kg면 뭐 키 160 정도로 저희가 수협에서 뭐 수매를 하거든요.
네.
그거가 5장 정도?
엄청난 양이지.
그러니까 1kg가 한 10m를 잡고 하면은 2,000톤이면 2만 킬로미터. 지구 한 바퀴가 4만 킬로거든요.
지구 한 바퀴 4만 킬로요?
4만 킬로요. 근데 그 지구 반 바퀴만큼 지금 재고가 남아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지구 반 바퀴. 네.
와.
아예 라면 회사에다가 다시마 좀 넣은 라면을 개발해달라고 얘기하는 거 어떨까? 그거 제일 빨리 와닿을 것 같지 않냐?
네. 그렇죠. 가능하면 너무 좋죠.
그래? 전화.
또 왜?
생각난 김에 한번 해보자.
그 족발.
아, 거기
아니고. 아, 라면 사장님
지금 몇 시지?
지금 10시예요. 해도 하셔도 돼요.
이런 시간 아니지.
오늘 월요일이니까.
안 될지도 모르는데 한번 전화해보자. 라면 회사가.
여보세요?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세요, 선배님?
그럼 잘 지내죠.
선배님 뭐 좀 여쭤보려고요. 저희가 선배님 이제 저희가 이게 뭐냐면 맛남의 광장이라는 프로에서 제가 다니면서 농산물 좀 소비하는 거 하잖아요.
예, 그죠.
저희가 오늘 아침에 우연찮게 라면을 좀 끓여 먹었는데 다시마 넣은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죠, 그죠. 깊은 맛을 주지.
그래서 저희 이 출연자 중에 한 명이 세영이라고 양세형이 있는데 아이디어 낸 게 그 전에 뭐 미역 넣어서 라면도 딴 데서 어디서 나온 게 있었잖아요.
예. 네, 우리가 했어.
그것처럼 아, 거기서 하신 거예요?
그럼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품을 잘 몰라요. 그 다시마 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떠냐고 그래서 다시마가 사실 지금 한 2,000톤 정도가 남아 있어요. 농가에. 되게 예, 근데 금년에 지금부터 수확을 해야 되는데 금년 것도 뭐 아직 재고도
네.
가격이 3분의 1로 떨어졌어요.
가격이 3분의 1로 떨어졌대요. 그 라면에 저 다시마 같은 거 좀 넣으면 안 되나요?
지금 우리 다시마 넣은 라면 있어 통이라고. 라면 있어 통이라고. 근데
아, 그래요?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지금 다시마 들어간 거 있는데 다시마를 한 두 장 정도 넣으면 훨씬 깊은 맛이 나니까.
와, 딱. 오, 소름.
두 장 정도 넣으면 훨씬 깊은 맛이 나죠.
와, 딱. 오, 소름.
두 배로 늘려서 한번 넣어보죠 뭐.
우와. 그것만 해도 크죠.
네, 그죠.
네.
그리고 또 많이 팔리면 또 더 좋은 거고, 우리 농가도 좋은 거고.
아니 그.
아, 선배님 고맙습니다.
그냥 팔기도 하니까 그것도 좀 열심히 팔게요.
아, 그냥도 팔아요?
아, 그럼요. 우리 미역, 건미역 팔듯이 다시마도 팔아요.
잘라서요?
네. 그래 어쨌든 라면이 제일 반응이 빠르니까 라면 쪽에 두 장씩 넣어가지고.
예. 한 장 넣던 거를 두 장만 넣어도 어딘데 소비가 엄청나죠.
두 배가 되죠.
알게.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선배님.
네.
아침에 너무 일찍 자서 죄송해서 어떡하지?
아니 무슨 말씀? 좋은 일 많이 하시네.
아이, 좋은 일이네. 선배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와, 이렇게 쉽게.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회사.
잠깐만. 누구랑 전화한 건데요, 그럼 그분이?
그 회장님이랑.
회장님이요?
그럼 누구랑? 야, 그럼 어떻게 결정을 하냐? 그 자리에서 결정하려면.
뮤지컬 따님 그.
맞아.
나 오늘 그분 거 오늘 너튜브 봤는데.
유튜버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아, 너무.
와라.
무슨 소스 했으면 좋겠다.
민트 소스 같은 거?
민트도 좋고 사실 카레 소스가 어울린다.
함씨.
맞아.
함씨 맞아.
군대 선배요.
아, 맞다. 군대 집안이시구나, 전체가. 맞아.
이게 될 사람들은 군대에서도 그런 선배를 만나네.
진짜. 아, 진짜.
이건 밭에서 버려지는 감자예요.
말이 되나?
그럼 이런 감자들이 10개 중에 몇 개 정도가 이렇게 나와요?
10개 중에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 6개 정도가 이렇게 이런 감자가 나오더라고요. 예.
반 이상이 못 쓰는 감자인 거예요?
네네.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양이 제가 보기에도 어마어마한데 이거 지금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톤급이죠? 지금 어느 정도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게 지금 한 30톤 이상, 예. 이상 돼요.
이게 그러면 선생님네 댁만 이만큼, 딴 집들은?
네. 다른 집들 거의 다 버렸죠.
아니면은 선생님 돈 많으니까 선생님이 다 사요. 매년 사요, 매년. 봉사활동 하는 거죠.
저런 거는 우리 같이 식당 하는 데서 하는 게 아니라 마트 같은 데서 해야 돼요. 가만 있어봐. 마트에서 사면 되겠다.
뭐 아는 분.
가만 있어봐. 이럴 때 인맥을 한번 써봅시다. 인맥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예요.
세영 씨는 없어요?
제가 은근히 인맥이 좀 거의 가장 큰 인맥은 저는 백종원 선생님이죠. 가장 큰 인맥은 저는 백종원 선생님이죠.
이 족발 잘하는 사람 있어요.
평소에 인맥 관리 잘하세요.
아유, 맨날.
아니, 원래 음식을 좋아해서 족발 쌓고 있을 거야, 아마.
아, 그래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나 전화 안 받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전화 받으려고 딱 했는데. <laughs> 네.
이거 오늘은 일 때문에 전화했거든, 일 때문에.
예.
뭐 부탁 좀 드리려고요.
아, 예. 예, 말씀하세요.
그 감자 농가가 있으신데 이 감자가 지금 약간 이제 못난이 감자라고 해서 상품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네. 한번 떨어지죠.
예.
네, 네.
이게 도저히 뭐 이게 휴게소에서 뭐 음식으로 만들어 팔기에는 너무 양이 너무 많아서 한 30톤?
네,
30톤 같은 거, 예.
30톤 정도?
예. 그래서 이게 아니 억지 부탁이긴 하지만.
<laughs> 아, 한번 저기 와주시면 저희 밑에 그 바이어들하고 저희 담당하고 얘기 좀 나누시고.
네. 네. 저는 감히 도저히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아, 네.
이번 기회에 좀 도와주셨으면 해서 뒤에서 우리의 키다리 아저씨처럼 뒤에서 딱 이런 거 좀 팔아주시면.
아, 네, 네. 제가 한번 힘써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힘써보고 어떻게 요거 갖다가 좀 고객들한테 잘 알려서 네, 저 제값 받고 팔 수 있게끔 한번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안 팔리면 뭐 제가 다 먹죠. 네.
고맙습니다.
제가 다 먹겠습니다. 네.
대신 제가 다음에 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 예, 예. 네. 제가 또 감자 좋아하고 저희
이게 됐으면 우리 프로는 다 여기다 팔면 돼. 다 팔렸어요. 여기서 팔면은 저거 하루 물량도 안 돼요.
아, 저 누군지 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감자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감자 다 사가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이 정도 인맥이시면은 매주 이제 돌아다니면서 하잖아요. 약간 이제 코너 시간처럼 계속 이분한테 사달라 그러는 거예요. 전화해서 이것 좀 사주세요 해서 전화 거는 거예요. 전화 걸어가지고 이거 오늘은 이거 사주세요.
담당해. 전화번호 줄게.
아이고, 진짜 크다, 와.
야, 이게 무여 고구마요. 아, 이런 데가 약간 상품성이 떨어지긴 하는 거.
주먹을
야, 근데 이게 막 단맛 난다고 진액 벌써 나와서 이게 단맛이 딱 보이잖아, 그렇지?
네.
이 진액이 흘렀잖아. 얼마나 달아. 야, 이건 좋은데? 야, 이 정도면 상품성 있는데?
그래도 소비자들은 원하지 않아요.
소비자들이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 모르셔서 그런 게 많아요.
우리 시청자분들 함께 해주실 거예요, 이거는.
보세요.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요?
네.
아니, 이거 뒤에 숨어서 몰래 전화하는 건데 저번엔 감자 30톤이었잖아요.
네.
요번엔 양이 많아서 일부러 숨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고구마가 보니까 상품성은 좋아요.
네.
그러니까 고구마가 너무 커서 안 팔린대.
커요.
근데 제가 생각하면 잘라서 먹으면 괜찮거든요.
아, 크면 반 잘라서 먹으면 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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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네, 하여튼 뭐 사실 30톤도 뭐 2, 3일에 다 팔렸으면.
네. 이야. 고구마가 감자는 저번에 못생긴 거 있잖아요.
네. 네네.
고구마 450톤이라는데?
450톤이요?
예.
<laughs>
고민 좀 해줘 보세요.
아, 네, 450톤이요?
예.
<laughs> 네. 아, 예, 하여튼 제가 일단 저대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아마 안 될 이유는 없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하여튼 뭐 450톤이면 뭐 한 일주일 정도 갈 거야. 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여기 여기서 내가 좀 큰 소리 좀 치고 갈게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몸 조심하시고 전화 드릴게요. 네, 네.
네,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또 좋고 영양이 또 제일 좋은.
그렇죠.
정말 품종이 좋은 고구마잖아요.
네, 450톤. 네.
네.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
아니, 뭐 될 것 같아요.
오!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아니, 가서. 아니야. 제가 가다가 이따 다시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선생님이 최고입니다, 최고.
아, 제가 최고가 아니에요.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뭐 어떻게 해보자는데. 네. 고맙습니다. 급하게 전화드리는데.
네, 아니요, 아닙니다.
정말 결례를 무릅쓰고 어쩔 수 없이 막. 그 저희 방송 중에 이제 맛남의 광장이라는 프로 보셨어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취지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농민, 어민, 축산민들, 뭐 임원민 분들이 마음고생이 심하셔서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에너지 혹은 응원을 해드릴 수 있을까라고 만든 프로거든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첫 방송이 나가기 전까지 여러 편을 찍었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은 촬영을 갈 때 되게 그렇게 반응이 좋진 않으셨는데 첫 방송, 두 번째 방송 나가고 나서 저희가 촬영 나가면서 이게 정말 뭐랄까 중압감을 느낄 정도로 현지에 가서 촬영할 때 막 농민, 어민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 이게 많이 팔려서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어려움이나 우리의 힘든 거를 누가 이렇게 방송에 내보낸다는 거, 관심을 갖는다는 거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제작진하고 저희가 생각한 게 저희 출연진도 마찬가지로 더 열심히 해보자라고 했는데 이제 문제는 저희만 한다고 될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도 사실 산지에서 바로 나시고 그리고 그거 어떻게 판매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저희도 뵙게 되고 해서 그래서 저희가 산지직송이라는 프로그램도 이제 갖고 있긴 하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저희 첫 수확이라고 하는 캠페인도 한번 해보고 네, 이런 것들 좀 해봤는데 네,
있으셨구나. 그런 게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전 연애란이나 이런 것만 봐갖고 맨날.
아니. 아, 네. <laughs> 푸드윈도우라고 하는 곳에요.
아, 있었네요, 진짜.
산지 직송도 있고 시장 명물이라는 코너도 있고 또 이제
야, 진짜 저희랑 똑같은 걸 하고 있었네요.
네, 그래서 잘 연결해 주시면 저희야말로 진짜로.
야,
네, 이제 저희 사이트 안에 또 되게 많은 정보를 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저희가 좀 잘 연결해보고 이게 이제 방송이랑도 잘 연결되면 저희도 되게 좋은 일.
예.
아예 공식 레시피를 올리고 이거 가지고 내가 만들어 보니까 어떻더라 막 이런
그 부분에서 대해서 또 협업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 단계를 이제 다 한번 이렇게 흐르게 해보면 좀.
어휴, 다 됐는데 뭐. 그럼 하여튼 같이 하시기로 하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응원군을 한 분 더 얻었습니다.
네.
아, 일단 고맙습니다. 이렇게 연락 주셔갖고 국내산 멸치가 되게 좋거든요.
네.
근데 특히 여수 쪽이나 이쪽 남해안 쪽 멸치가 되게 좋은데.
네. This is Korean pure anchovy from Yeosu. Because he's so interesting about the Korean ingredients. So we used to go out to market together and we try so many.
Oh, it's delicious. Yeah.
향 한 번만. 이게 네, smoking 한 거예요.
이거 smoke 하신 거예요?
Delicious.
훈연한 거예요.
You can just eat them like that. It's a bar snack, right? Yeah.
제가 생각해낸 거는 우리 멸치가 워낙 좋으니까 이걸 훈연하면 그거 없이도 될 것 같아서 만들어 봤는데 괜찮으시면 이게 저희 방식대로 만든 육수하고 두 가지를 맛보시고.
네.
Yum. It's very nice. I mean, I could sit and just drink a whole cup of that. Very delicious. Yeah.
칭찬받으니까 또 고마운데. 내가 너 어디서 칭찬을 다 받네.
It's amazing. Yeah. <laughs> Yeah, delicious. Yeah, very good. Yeah, <laughs> can we buy it? <laughs>
그때 이제 전화하셔서
뭐 하냐고. 안 불렀냐고.
그래서 진짜 온 거야. 야, 의리 장난 아니다.
어쨌든 그
아니야. 전화만 해서 안 오는데 전화하고 나서 며칠 있다 나랑 광고 찍었잖아.
아,
근데 아, 진짜 참 기트 아 미안 얘기 안 했고. 진짜 기특한 게 이번에 나랑 광고 또 찍었잖아.
그것도
다
와우, 와우.
야, 박수 좀 쳐줘라.
자, 환영합니다.
야야, 그 광고비 작은 액수 아니야.
아, 진짜 형 너무 좋은 일.
아니 왜냐면 우리 같은 거 했다고 자기도 하고 싶다고 자꾸 그래갖고.
살아있다.
아, 저거 토끼랑 물이랑 먹는 거 질리는데.
그래서 내가 왔지.
정훈 웬일이세요?
집에 감자나 당근이나 뭐 양파나 호박 다 많지, 냉장고에.
많죠.
그거로 한국식으로 해 먹으면 정말 맛있어. 알려줄게. 물을 먼저.
저는 뭐 멀리 온 거 떠나서 이 프로그램 왜 좋냐면 제가 원래 평소에 솔직히 칼국수 잘 안 먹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막 또 맛있게 먹으니까 그것도 좋고 약간 앞으로 찾아 먹을 것 같고 저번에도 홍합을 원래 평소에 안 먹었다가 거기 호텔 가서 또 먹었어요.
옳지 옳지.
그 메뉴 네, 그 메뉴 그대로 부모님 모시고 그래서 되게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다시 갔대. 거기 메뉴로 넣대, 호텔에.
아, 이렇게 또 나와주고 너무 반가워요.
모두가 감염병으로 어려운 이때 이웃을 위한 따뜻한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SBS 예능 프로그램 맛남의 광장 출연진 4명이 광고 촬영차 한데 모였습니다.
이 촬영 오늘 되게 곱다.
아, 뭔가 이게 뉴스라니까 눈을 못 마주치겠네.
눈 가려달라고 그래.
그래야겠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요. 그냥
기생충, 기생충.
코로나19 사태가 터지기 훨씬 전이었어요. 작년이었죠.
그렇죠.
작년에 하면서 형님이 이제 야, 우리가 다 같이 기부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러시길래 제가
아, 흉내 좀 내지 마라.
아, 돌아갈까 봐 그래. 원래대로 돌아갈까 봐. 내 돌아 그거 다 좋은 일 하는 건데 그걸 다 우리 그 농업인분들 살리고 지금 그 다 힘든 분들 우리가 힘을 주면 되는 거지.
아니, 흉내를 내요.
이렇게 흉내를 내요 그렇게. 돌아갈까 봐 그래 원래대로.
처음에는 진짜로 뭐냐면 이게 코로나의 기부가 아니라 원래 농어민 분들을 위한 어떤 그 모금이나 기탁, 그다음에 농어민 분들 힘들 때 어떻게 뭐 하는 금융 이런 데다가 우리가 기탁을 하긴 했었어요.
맞아요.
처음에 계획은 그랬는데 지금 처한 상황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농어민 축산민들이 굉장히 힘든 게 급식이 일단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거는 야, 일단 농어민 분들의 기탁도 중요하지만 우선 전 국민적으로 일단 이 코로나부터 빨리 극복해야 된다. 그래서 코로나 극복 자금으로 내자. 근데 마침 이제 이런 걸 한다는 거를 국민분들한테 알리는 것도 좋다. 이게 왜냐면 저는 해봤지만 자칫 오해하는 게 기부하는 걸 자랑이냐 숨어서 해야지 하는 건데 저는 반대로 생각하는 게 액수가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횟수도 중요하지 않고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해보니까 했다는 걸 알리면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누가 알아주니까. 그래서 이번 기부는 좀 홍보하기로 한 게 액수도 중요하지 않고 그게 아니라 우리가 좋은 뜻으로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이겨보시죠. 이런 저희도 동참하는 거지 저희가 끌고 가겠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너무 잘하니까.
그게 give and take죠.
우리한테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잘 이겨냅시다, 여러분.
모두가 감염병으로 어려운 이때 이웃을 위한 따뜻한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고 출연료를 기부한 스타들도 있고 기업들도 또 시민들도 함께 힘을 내자며 응원과 격려를 나누고 있습니다.
적지 않은 기부금 액수. 자랑할 법도 하지만 금액을 공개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액수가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횟수도 중요하지 않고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해보니까 했다는 걸 알리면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누가 알아주니까.
기부하고자 하시는 그 마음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기부는 배틀이 아닙니다.
야, 우리는 들어가서 음식이나 하자.
그러니까 아니, 말을 어쩌면 그렇게 잘하는 거야?
아니, 잘생기면 말을 못해. 아니, 그리고 오신 김에 진짜 이거는 말씀드린 건데 어차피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음식들이 농어민분들 위하기도 하지만 원래 소비자분들을 위한 거니까 식사 안 하셨죠?
예.
예. 식사하고 가세요.
그럼 맛 좀 보실래요? 아, 저희 음식 맛이요.
백종원 맛 좀 보실래요?
네. 진짜. 아니, 돌아갈까봐 그래. 원래대로 돌아갈까봐. 인터뷰 잘해놓고 그냥 밥도 못 먹고 돌아갈까봐 그래. 원래대로. 아니, 그 서울로 돌아갈까봐 그래. 데스크로 그냥. 그러니까 식사라도 좀 드시고
식사하고 가세요. 식사하고.
SBS.